자, 오늘은 울주세계산악영화제 온라인 상영관 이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먼저 녹색창에 울주세계산악영화제를 검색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짜잔! 홈페이지가 등장합니다. 오른쪽 아래에 예매하시기 편하시게 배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 핸드폰 인증창이 등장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핸드폰 번호를 넣고 인증번호를 넣으면 다음 페이지. 페이지 중앙 메뉴 중에 맨 오른쪽 온라인 관람권 구매를 클릭. 그럼 다시 다음 페이지. 하단으로 화면을 내리면 구매하기가 나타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구매하기 클릭. 가장 중요한 결제. 결제를 마치면 안내 메시지가 문자로 도착합니다. 그럼 예매 완료! 수고 많으셨습니다. 4월 2일부터 103편의 영화를 즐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영화제 상영작은 엄격한 저작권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무단 촬영 및 영상 캡처는 안 돼요. 온라인 상영관 이용법 어렵지 않아요. 지금 바로 홈페이지로. 감사합니다.